Away, yeah, yeah. Away, yeah, yeah. Away, yeah, yeah. Baby, don't throw just like me to mess up a good thing. Another night ruined, I don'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 Now you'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 And now you don't believe me when I say I'll change. But how can I lose you now? Oh, oh, the silence way
이거 또 먹었지?
어.
too lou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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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I won't be okay without you every day.
시작.
Baby, don't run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푸릇푸릇해. 아, 진짜 비밀의 숲 같아. 아, 진짜 예쁘다. 아, 예쁘다.
너 독차, 독차도 하나 찍어줄까?
아니?
아니야?
응. 안 찍어도 돼. 말만 보면 돼. 와, 소리가. 그래, 내가 아까 씻을 때 저런 소리 났다고. 말 먹이입니다. 말. 말, 말, 이렇게 돼 있고. 어, 냄새. 저긴가 봐.
저기 봐봐. 저 염소네.
염소는 좀. 어떡해. 말이다. 말이다. 귀여워. 안녕.
턱 터치해봐.
미안.
자, 이거 주래. 이거 주래.
이거 같이 먹어. 이거 먹어. 두 개씩 먹자. 귀여워. 근데 다 다르게 생겼다, 그치? 안녕.
먹어?
응, 먹어. 애기. 빨리 가, 빨리 가. 쟤 오기 전에. 빨리 가. 귀여워.
얘 뿔이 나네.
응.
신기하다.
오독오독 먹네. 이걸 어떻게, 이거 너 먹어봐, 성빈아. 오독오독거리네. 많이 먹어라.
되게 대박. 와, 그 거울의 방 같아. 롯데월드.
아, 대박.
내가 올라온 게 더 대박이야. 대박이야. 내가 올라온 게 대박이야.
뒷목 잡고 있어?
아, 떨어볼라.
제사백이십 호로 국가형 지정한 문화재이며 이천칠 년도에 등재되었습니다. 최근은 오름.
와, 맛있다. 이게 뭐지?
응? 동네가 되게 예쁘다.
응.
그치?
완전 제주도 같아.
완전 제주도 같아.
떠나요 제주도. 아, 똥마려. 그러니까. 어, 버려 버려.
어? 아, 벌이야? 헐.
이 대문이 진짜 할 할 수 있나 봐.
가남자 레전드. 아. 와, 너무 예쁘다.
물고기 안 사나 물고기?
어, 물고기다. 물고기 안 사나 물고기한테 물고기. 나 여기 있어. 이러는 것 같아. 아니, 여긴 당연히 얕지. 아까는 너무 깊었잖아.
봐봐. 이게 이게 일 미터도 안 돼 여기는 딱 큐로
아니, 근데 너가 앞에 앉아봐. 거기 망망대해로 가는 기분을 너가 느껴봐.
물고기 없나?
<laughs> 자꾸 물고기 타령. 아, 빨리 가자고. 아, 저기 중국인들도 가잖아. 아, 하지 마라, 진짜로. 시끄러워, 근데?
걔 맞지?
어, 개야. 어, 안녕? 어. 어, 개야. 아니, 저 요트 떠 있는 것도 너무 멋지지 않아, 근데? 여기 해외 같아.
그러게.
그치? 방금 따가웠는데?
야, 너무 야 너무 이뻐. 봐봐. 뒤로 돌아 뒤 돌아. 우와.
예뻐?
이뻐. 야, 뒤 뒤 뒤 뒤로 봐.
내 앞모습을 보기 싫은 거 아니야?
헐, 뭐 있어?
뭐가 있어?
새우도 있다.
아,
뭐 움직인다. 보자, 우리도 한번.
뭐가 있는 거야? 헉, 새우야, 새우.
먹게.
우리 아까 먹었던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래?
아, 아니네, 게였네.
개야?
소라게였어.
아. 이번에 새우 잡아보고 싶어. 물고기야, 새우.
너가 그거 가지고 오늘 숙소 가서 잡아 먹을 거면 난 허락해. 안녕. 안녕. 여기 약간 여기는 강릉 느낌이다, 그치?
시티잖아. 배부를 뻔했어, 사실 우리.
순대? 아니, 뭐 남기면 되긴 한데. 음. 와, 되게 회 뜨는 것 같아.
너 거 당연하지.
이야.
하고
내 전용 바텐더 같아.
한라산도 주시겠어요? 색깔을 위해 색감.
아, 색감이 아니라 맛있어.
아지, 아, 알지, 알지. 근데 나 미상으로 타줄까 한번?
응. 뭔가 다른가? 뭔가 달라?
얘는 사실 이런 감귤로 술을 만든 거야.
미상. 이야.
좋다. 사랑이야, 사랑. <laughs>
와.
이거 좋네.
별채를 한 번도 먹은 적이 없.
맛있겠네. 천수동로 복지회관. 제주 마을 같네요.
저기야, 정골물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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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 물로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도 돼.
어?
당근. 아, 안녕. 네, 먹고 있어, 아직. 안녕. 바이바이. 나 따라와, 얘가 나. 잘 가. 잘 가. 아, 안녕.
야, 서열이 밀렸어, 제가. 어떡해.
어머, 물었어. 왜 물어? 쟤 왜 하얀 말 물어, 쟤?
너 싫어, 임마.
어땠어? 어머! 뭐야? 병아리야?
어.
토끼야.
얘가 큰 걸 못 주거든요.
어? 무서운데?
한번 찾아봐.
이거 여기다가 비우면 얘네가 어떻게 먹냐?
아니, 얘가 울어.
우와.
와, 쫀득쫀득하다.
어?
아니 또 갑자기 또 저보다 더 설명 잘할까 해가지고. 저 항아리들이 특징이 아까 말씀드리면 그 쓰임새가 물항아리로 썼던 겁니다. 어, 지금은 지하수가 개발돼서 상당히 물이 풍족한데 과거에는 물이
어.
아, 예.
자, 이렇게 이제 막 그래서 사악한 기운을 막아준다 해서 방사탑입니다. 같아도 크기도 다르고 얼굴 모습도 다르고 손 모양도 다르고 다 다르다. 올라간 것도 있고요.
어. 이거를 모은 사람도 돌을 얼마나 사랑하는 거야?
진짜.
어. <laughs> 돌에 미친 사람이잖아. 바다 같아. 그치? 너무 예쁜데.
이 붙어 있는 거 다 잡석만 떼낸 겁니다. 여기 이런 상태입니다.
음.
자, 이쪽으로 오면.
아, 아니, 부자인가? 돌.
시에서 운영하는 거래.
아, 아니, 아니.
제주시에서.
어쨌거나 이거를 시가 인수한 것 뿐이지. 마인드 너무 좋다. 거기는. 설 추석 빼고 이십사 시간 아무 때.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